이게 인도네시아 노래 하겠습니다. Jika memang diriku bukanlah menjadi impian hatimu, ku selalu kau tahu semua abadi untuk selamanya. Karena aku yakin di setiap hembus nafasku dirimu. Yeah, thank you. <laughs> Applause, applause.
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친구는 주임이는 그림을 얼굴 여자.
그림 그린 게 취미예요?
예, 그림을 아주 좋아요.
예.
예, 그림은 무지요.
오.
우와, 잘해요.
와우.
우리 사장님
아.
얼굴을 우리 사장님이 안 보고요 얼굴을.
음.
예, 무지는 잘해요. 우와.
음.
뭐? 네, 오빠 여기에 열심히 일해요.
결혼 준비는 다 했어요, 그러면?
지금은 아직 아니요. 내년에 준비할래요.
아니,
아직 우리 애인 아직 바빠요. 우리 얘기를 그럼 자기야 내년에 준비할래? 네, 그러면 준비할까요?
무지는 좀 돈 좀 벌어놨어요?
우리 돈
많이 많이
응.
많이 월급
벌고.
응.
집에 드릴까요?
부모님들이 좋아하시겠다.
네, 부모님이 기분이 좋아요. 이게. 우리 친구 인연이 집에 만들고 싶어요. 우와. 결혼하고 싶어요. 우리 같이 애는 한국에 같이 살아요.
농사 가고 싶어요.
사고
사고 싶어요.
농부가 꿈이에요?
예.
근데 어부를 하고 있네?
돈 많이 벌었어요. 벌어서 땅 우리 고향에
우리 고향에 땅 사고 싶어요.
땅 땅고 싶어요.